우리 또래 아니면 그 이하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그 사이 볼 때 학벌 많이 보시죠, 그죠? 그 뭐 당연한 논리고요. 네, 제가 기존에도 얘기했지만은 산업화 시대, 박정희 대통령 시대부터 이끌어온 이제 현 지금까지는 그 구조가 맞다고는 봐야죠. 일단 공부라는 그 지식이 성실성으로 대변되니까. 근데 이제는 그게 좀 바뀌어야 돼요. 어떻게 바뀌냐 그러면 지식은 이미 인공지능이 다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걸 활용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필요하고, 학벌보다. 그 다음에 그 인성, 그 도덕과 윤리 있죠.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, 그거. 그 다음에 사이가 건강하면 좋잖아요. 체력. 그거 있으면 돼요. 그 이론은, 기존의 그 이론 지식은 공부는 그 10%밖에 안 돼요. 앞으로 이제 나갈 때는 학벌이 사라져요. 그죠? 외모도 사라지고 실무하고 인성하고 체력이니까 그 부분에서 사윗감 고르시면 돼요. 이상입니다.